뜬금없는 질문 같은데요. 회계 경리 관련해서 영리기관 회계와 비영리기관 회계가 난이도 면에서 차이가 큰가요? 난이도. 난이도라. 근데 제가 다 경험해 본 바 비영리가 초보자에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영리 쪽 그냥 일반 회사들은 그냥 우리 회사가 이익이 나야 되고 그냥 세금 적게 냈으면 좋겠고 이런 거가 주된 목적이다 보니까 그냥 들어올 돈 다 들어오고 나갈 돈 다 나가고 이런 이익이 났냐 손실이 났냐 이런 쪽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다 포커스가 그쪽으로 가야 있는데 비영리는 예산으로 가 있어요. 그게. 한정된 돈을 예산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써야 되고 돈을 부족하지 않게끔 써야 되고 또 너무 많이 남기면은 또 내년 예산에 또 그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 알맞게 그 예산을 다 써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예산이 다 뭐예요? 우리, 우리의 세금이잖아요. 우리 세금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데 이익을 남기냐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예산을 알맞게 썼느냐. 그래서 둘 다 똑같이 결산하는 작업을 하기는 하지만 또 비영리 쪽은 아무래도 나라 돈을 그렇게 쓰는 거다 보니까 감사를 또 받기도 해서 결산이 조금 중요해지는 거고요. 근데 일반 회사는 규모가 작으면 감사를 받을 일이 없어서 그냥 회계를 대충 처리하는 회사들도 좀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그게 문제가 돼서 터지죠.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제대로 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리기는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래서 이런 여-, 영리와 비영리는 포커스가 다른 거예요. 영리는 이익이 나는 게, 비영리는 예산. 그래서 근데 이 예산이 쉽지가 않거든요. 예산이 쉽지가 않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이월에 이직을 했는데요. 회사에서 이 연말정산서를 제출하는 말이 없는데 지금 제출이 되는 걸까요? 이십일 년 사월까지 다른 회사 소속장이 정규직으로 일했고 구월부터 삼 개월 정도는 계약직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지금 이십일 년도에 대한 연말정산을 지금 이월 달에 이직을 하셨으면은 그 전 회사에서 하는 거예요. 그만두기 전에. 직-, 전 직장이죠. 거기서 해야 하는 건데 그만뒀으면 연말정산을 기본 정보만 가지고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작년에도 회사 이직을 한번 하셨다고 하니까 이런 걸 가지고 나중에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때 본인이 직접 다시 신고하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하지 않을까. 그때 미처 제출하지 못했던 서류들을 그때 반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기본은 해주실 거예요. 기본 뭐 인적정보 쪽만 가지고 해주기는 할 거라서 네, 안 하진 않을 거예요. 경리들 막 모여있는 이런 다음 카페나 네이버 카페 같은 데 보면은 다 대부분이 질문이 올라와요. 질문이. 막 이건 어떻게 해요? 저건 어떻게 해요? 하는데 거기에 댓글이 잘 안 달려요. 질문에 답을 해주시는 분들도 잘 없고, 그래가지고 어 그럼 이거는 내가 한번 알려줄 수는 있는데 <laughs> 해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과외한다 올렸죠. 그래서 근데 또 바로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과외로 계속 수업을 하면서 지금까지 먹고 살고 있습니다. 전 프리잖아요. 근데 학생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다 직장을 다니시는 거잖아요, 안정적으로. 그래서 한편으로는 학생분이 부러운 때도 있어요. <laughs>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면서 꼬박꼬박 월급 받으면서 그냥 내일 퇴근하기 시-, 아니, 퇴근하기 싫대. 어휴, 출근하기 싫어서 막 그냥 투덜대고 막 이러는 스트레스 좀 받고 그러는 삶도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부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근데 또 프리다 보니까 돈은 잘 못 벌어도 시간은 자유롭잖아요. 이런 이 시간이 자유로운 거에 또 맞들려가지고 내가 과연 이걸 포기를 하고 들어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고, 근데 그런 고민은 돈을 잘 못 벌 때, <laughs> 일이 없을 때 주로 이제 했죠. <laughs> 일이 있으면 그런 고민을 할 시간도 없었어요. <laughs> 강의 시작에 경리과 옆에 질문만 답이 하나던데요. 그쵸, 그쵸, 그쵸. 저도 이제 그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첫, 첫 학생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첫 학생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벌써 몇 년 전이야. 그것도 꽤 됐는데 그 학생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저도 막 떨려가지고 처음이니까 그때 대면이었거든요. 코로나 터지기 전이라서 대면이어가지고 광화문에서 만났어요. 광화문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수업을 했죠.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학생하고 그때는 또 교재가 제가 만든 교재가 없어가지고 다른 책으로 이제 알려드리면서 몇 번, 그 이후로도 몇 번 수업을 했었어요. 몇 번 했지? 한 몇, 두세 번인가? 네 번인가? 아무튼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마지막 수업 끝나고 밥도 먹었어요. <laughs> 그 친구가 사줘가지고. 저보다 나이가 어렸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그 첫 학생은. 지금도 일을 잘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계속 수업을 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과외가 가끔 들어와가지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 경리 실무에 관련되는 제대로 된 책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한번 써볼까 해가지고 여기저기 찾아보면서 썼죠. 그래서 그렇게 또 교재를 만들었고, 또 그렇게 수업을 하다가 만난 학생분이 이제 유튜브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또 유튜브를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 수업이 한창 많을 때에는 평일반도 있고 토요반도 있었어요. 그래서 대면 수업이라서 저기 종각에 있는 스터디룸 불러서 했었는데, 그때 평일은 뭐 화, 목, 화, 목 해서 이 주 하는 하나의 반, 그리고 토요일은 매주 토요일 날 한 번씩 하는 반. 그래서 한 달이면은 총 세 개의 반이 있었었어요. 와, 그렇게 총 세 개의 반이 다 돌 때도 있었고, 뭐 한 개의 반만 열릴 때도 있었고 그렇긴 한데, 많을 때는 세 개 다 열리기는 했었어요. 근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제 대면 수업도 못하게 되고 온라인으로 다 바뀌면서, 온라인보다 대면을 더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온라인으로 바, 바뀌고 나서 좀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그 뭐냐, 경리분이 많이 모인 그 카페가 바뀌었어요. 한번 다른 걸로. 주인장이 다른 걸로 넘겼는지 다른 분한테 팔았는지 다른 걸로 넘기면서 제가 그런 과외를 한다라는 글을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때 많이 줄었죠. 그때 많이 줄어가지고 수입이 없으니까 다시 취업을 해야 되나 막 이렇게 많이 알아봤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를 그래도 꾸준히 하니 계속 수업이 계속 있기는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근근히 먹고 사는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큰 거 들어오면 큰 일 조금 하면서 어, 많이 벌 땐 많이 벌고 조금 벌 땐 되게 조금 벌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슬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시간 동안 저랑 어울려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날 좀 따뜻해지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아직까진 추우니까 감기랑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어, 앞으로 올라가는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출장경리 서비스랑 멤버십 한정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